안녕하세요. 레이븐2 재밌게 즐기고 있는 이드입니다. 지금 이제 무과금으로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이제 도움이 되고자 레벨 1부터 40레벨까지 어떻게 무과금으로 빠르게 키울 수 있는지 제가 이전 영상으로 알려드렸는데요. 그 영상은 여기 우측 상단에 제가 링크를 달아 놓을 테니까 혹시 못 보신 분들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두 번째 시간으로 레벨 40에서 45레벨까지 또 어떻게 빠르게 키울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공략은 완전 무과금으로 레이븐2를 시작했을 때 이제 도움이 되는 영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마 지금 이제 무과금으로 시작하신 분들은 이 명중이 많이 부족할 거예요. 특히 이제 메인 퀘스트 계속 밀면서 레벨업을 해야 되는데 명중이 부족해서 아마 메인 퀘스트를 밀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건데, 이 명중을 올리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제일 쉬운 방법이 희귀장신구로 변경하면 좋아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반지 지금 하나 비어있는 거는 제가 이 가닥 날려서 비어있는 거고, 반지 일단 하나 플러스 2, 팔찌도 두 개 다 플러스 2짜리를 만들었고, 그 다음에 귀걸이도 플러스 2짜리로 만들었어요. 무과금을 어떻게 이렇게 빨리 만들었냐면 바로 이벤트를 접근하려고 한 겁니다. 이 송편으로 마늘의 의뢰서를 제작할 수 있거든요. 지금 이제 이벤트 마늘의 숲에 가시면 이 마늘의 의뢰서라는 게 송편 100개로 만들 수 있는데, 이걸 돌리면 이 고급 재료 선택 상자를 받을 수 있어요. 저도 지금까지 계속해서 이거를 해가지고 고급 선택 상자를 만든 거고요. 이게 이제 까보시면 상급 재료 10개를 한 개 선택해서 획득할 수 있습니다. 테라몬드는 지금 이벤트로 지금 엄청나게 뿌리고 있잖아요. 지금 오늘도 저는 50개를 받았는데, 그래서 테라몬드가 부족하지는 않고 보통 이제 장신구를 제작하실 때 되면 이런 상급 재료들이 좀 부족하거든요. 이 상급 재료를 저 마늘의 의뢰서를 활용해서 만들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거를 이용해서 군주의 반지를 만들었고, 지금도 하나가 날라갔는데, 참고로 저는 이때까지 지금 반지를 두 개를 날렸어요. 반지가 좀 유난히 플러스 2가 안 가더라고요. 나머지는 다 한 번에 성공했는데 지금 반지 하나만 2강을 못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또 만들어서 바로 2강을 노려볼 거고요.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이 반지 자체를 만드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장신구만 바꿔도 여기 반지에서 여기는 명중 7, 팔찌에서도 명중 7 올라가죠. 그리고 귀걸이에서도 명중 7 올릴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양쪽 다 착용하니까 이걸로 또 명중을 엄청나게 올릴 수 있어요. 희귀장신구 제작 순서는 먼저 반지를 제일 먼저 가신 다음에 그 다음에 팔찌를 가시고, 그 다음에 귀걸이, 그 다음에 이제 허리띠, 목걸이 이렇게 순서대로 가시면 돼요. 반지는 아예 공격력이 달려있고 팔찌도 일반 몬스터 공격이 달려있거든요. 그래서 사냥에 크게 도움이 됩니다. 귀걸이는 이렇게 공속하고 마법강타 확률이 있어가지고 이것도 나쁘진 않아요. 그 뒤에 허리띠하고 목걸이를 가시면 돼요. 그리고 웬만하면 가시면 다 플러스 2까지는 만드세요. 거의 웬만하면 한 번에 성공하고요. 지금 3 가는 것도 65%잖아요. 근데 1에서 2강 가는 거는 이게 75%고 유지 단계도 5%이기 때문에 사실 파괴 확률은 20%밖에 되진 않아요. 웬만하면 성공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이번에 하나 끝났죠? 한번 받아볼게요. 3개! 오! 5개 나왔어요. 보이시죠? 이렇게 많이 나올 때도 있거든요. 그러면 제가 또 바로 반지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상급 보석을 3개를 받고 철을 2개 받으면 되겠죠.
이렇게 받으면 이제 재료는 충분하고 지금 골드가 부족하니까 골드는 지금 계속 사냥 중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공략 알려드리면서 충분히 이제 골드는 찰 것 같고요. 그래서 이건 골드가 이제 되면 다시 또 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희귀 계승자 방어구를 제작을 하셔야 되는데요. 제가 저번에 무기하고 장갑까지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렸잖아요. 이제 나머지 4개도 그런 식으로 다 만들 수 있는데 다 계승자 시리즈로 만드시면 되고요. 근데 지금 제 거 보시면 이렇게 모자 같은 경우 지금 비각인으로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바지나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지금 거래소에 가시면 여기 보시면 33 크리스탈 이런 식으로 엄청 싸게 팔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크리스탈을 버신 거를 이용해서 방어구를 바꾸시면 돼요. 옛날하고 다르게 지금 계승자 방어구 자체는 워낙 가격이 싸져가지고 지금 이렇게 테라몬드나 지금 모아놓았던 이런 자템들을 팔아가지고 158 크리스탈을 만든 거 보이시죠? 이걸로 활용해가지고 제가 장비를 맞췄고요. 그거 말고도 이제 이 특무대 이제 또 30레벨을 찍으시면 또 계승자 증표를 하나 주거든요. 이 계승자의 증표를 활용해서도 또 제작을 하시면 됩니다. 뭐 사실 저 계승자의 증표가 이 고급 재료를 대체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굳이 거래소에서 사지 않아도 아까 지금 제가 알려드렸던 이 만월의 의뢰서를 활용하시면 기본적으로 모든 것들을 다 제작해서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는 게 아까처럼 거래소의 가격이 워낙 싸기 때문에 저는 일단 9개 정도는 구입을 한 거고요. 왜냐면 전 테라몬드를 웬만하면 액세서리를 먼저 맞추는데 중점을 맞추고 있거든요. 그래서 방어구보다는 무조건 액세서리를 먼저 맞추셔야 됩니다. 액세서리 같은 경우에는 명중하고 공격력이 둘 다 올라가기 때문에 방어구보다 더 우선시해서 만드셔야 되고, 장신구를 어느 정도 다 만든 다음에 이제 방어구를 가시면 되고요. 저는 계승자 증표로 2개 만든 거하고 2개는 그냥 거래소에서 구입을 한 거예요. 그래서 따로 저 고급 재료를 만들지는 않았고요. 다음으로 캐시 장신구인데 캐시 장신구로도 또 명중을 올릴 수 있어요. 이거는 이제 이벤트를 좀 활용하셔야 되는데 저도 지금 보시면 4개가 있는 거 보이시죠? 근데 단점은 이 이벤트는 그 푸시로 줬던 이 만월의 보물상자에서 나왔고요. 여기서 확률적으로 특별한 성유물 소환상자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저는 10개를 먹어가지고 지금 플러스 1강짜리를 만들었어요. 다만 여기서 걸리면 강화석이 없어요. 그래서 강화석을 만들려면 120 크리스탈을 사용해서 이걸 구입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성유물 강화석 10개를 얻을 수 있어서 지금 저도 이제 크리스탈을 좀 모으고 있는 거고요. 이렇게 장신구를 바꾸고 나면 이제 두 번째로 컬렉션으로도 명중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저번에도 알려드렸지만 컬렉션이 제일 spec up이 빠른 방법이라고 했잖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는 명중 6, 원거리 명중 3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서만 명중 9를 챙겨갔고요. 그래도 그나마 레이븐2가 좀 좋은 게 이런 명중에 대해서는 초반에도 쉽게 만들 수 있게 컬렉션이 좀 많이 배치가 되어 있어요. 이런 것들을 그냥 이런 베루시아 지역에 가서 사냥을 한 30분만 돌려놓아도 먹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필요한 명중들을 다 챙겨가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이제 부캐도 같이 키워서 스티그마를 올리라고 했었잖아요. 그렇게 하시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명중 같은 것들을 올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spec up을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이제 스텔라 증폭이 있습니다. 스텔라 증폭은 세트 효과 플러스 스텔라 자체에 점수를 합쳐가지고 증폭을 만들 수 있는 거고요. 50레벨 기준으로는 이 번들 3성단, 2성단 트리플을 하면 세트 효과 36점을 만들 수 있어요. 지금 저는 이제 45라서 6개까지 오픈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2성단 트리플 하나하고 번들 이렇게 하나만 됐고요. 그런데 만약에 여기서 2성단 트리플을 만든 걸 하나를 더 착용하면 여기 3성단까지도 플러스 8점이 되거든요. 그러면 저는 이제 60점이 넘어가면서 여기 네 번째 증폭을 또 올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증폭에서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반 몬스터 피해라든지 확률은 좀 낮지만 명중도 올릴 수는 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강타 확률이라든지 강타 피해 이런 것들도 올릴 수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도 명중과 공격력 같은 것들을 좀 챙겨가시면 좋습니다. 뭐 레벨업은 당연히 이제 메인 퀘스트를 계속 미셔야 되는데 지금 현재 제가 밀어보니까 최소 필요 명중은 한 160 이상이 필요하고요. 지금 저 반지 하나를 착용하지 않고 있는데도 명중 173 정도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장비만 좀 바꾸시면 충분히 명중은 부족하지 않게 세팅이 될 겁니다. 그래서 쉽게 173까지 만들 수 있고요. 장비는 제가 명중을 설명드리면서 같이 설명드렸으니까 넘어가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균열인데, 균열은 이제 매일 12시 30분하고 20시 30분 두 번이 이루어지고요. 여기서 매일 균열을 클리어하신 다음에 균열 사냥꾼의 표식을 만드셔야 됩니다. 악인의 파편만 있으면 뭐 확률이 좀 있긴 하지만 강화 하락 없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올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고급 5까지 됐을 때는 이렇게 경험치 보너스하고 피해 감소하고 HP 이런 것들을 올릴 수가 있어요. 이게 이번 주에 패치되면 희귀까지 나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균열은 꾸준히 돌아주셔야 되고요. 맵을 여시면 여기 주요 장소라는 게 보이거든요. 이걸 클릭하셔서 균열을 클릭하시면 이 세 군데 지역이 나오고요. 벨루시아가 제일 약한 데니까 여기 이렇게 가서 요 근처 마을로 가신 다음에 이렇게 뛰어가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길드도 이제 가입을 꼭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길드 레이드를 돌 수 있는 건데, 여기에 길드 던전에 도시면 이 주요 전리품으로 이 길드 보상도 있지만 개인 보상도 있거든요. 개인 보상에 보시면 쉬운 단계만 깨도 하급 인장을 받을 수 있고요. 만약에 어려움까지 깰 수 있는 길드에 가입하시면 개인 보상으로 상급 인장 상자를 얻을 수 있어요. 여기서 고급 영웅을 주는데 10% 확률로 희귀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희귀 인장들을 맞출 수가 있어요. 저도 이걸로 인장을 두 개를 예전에 먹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길드 레이드도 도시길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상인 호감도인데, 상인은 현재 무과금으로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재료가 부족하니까 일단은 지금 현재 이렇게 저렙 구간에서는 물약 상인한테만 호감도 작을 하시면 됩니다. 왜냐면 물약 상인한테 호감도를 높이면 이제 대형 물량을 구입할 수 있거든요. 대형 물약을 구입하면 지금은 중형 물약만 쓸 수 있는데 나중에 55레벨 이상부터는 이 대형 물량으로도 사용을 할 수 있어요. 자, 이제 60만을 모았으니까 반지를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군주의 반지 또 만들면 되겠죠? 그냥 바로 2강까지 갈게요. 지금까지 두 개 날렸으니까 무조건 성공해야 돼.
야, 반지가 완전 저주예요. 지금 3개를 날렸습니다. 와, 반지 나머지 하나는 또 제가 내일 만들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이제 레벨 45까지는 키우실 수 있고요. 이제 어찌 보면 이 45레벨 이상부터는 약간 이제 시간이 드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 번에 이렇게 spec up이 많이 되지는 않을 거고요. 그냥 하나씩 이제 맞춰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반지도 맞출 거고, 그리고 목걸이하고 허리띠도 결국에는 이제 바꾸긴 해야 되거든요. 이것도 제가 이제 천천히 바꿀 생각이고요. 완전 무과금으로 하시는 분들은 너무 급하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어요. 지금처럼 이벤트를 적극 활용하셔가지고 매일매일 조금씩 spec up 한다라는 생각으로 해보시면 좋고요. 특히 레이븐2가 이벤트를 정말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 이벤트를 적극 활용하셔서 조금씩 spec up하는 재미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앞으로는 이제 제 본캐로 또 조금씩 성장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네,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